Game clock 5.8초. 그리고 2점 차에서 벨란겔의 자유투 2구. 원주DB 홈팬들은 모두 염원을 하고 있는 상황. 자유투 2구 안 들어갔어요.
길어요.
강상재 타임아웃 안 부르나요? 알바노 그대로 갑니다.
타임 못 부르죠.
1초 던집니다. 석점 들어갔어요. 알바노의 위닝 버저비터 석점.
와,
원주DB가 이번 정규 시즌 마지막 홈 경기를 극적인 연전승과 함께 가져갑니다.
와, 최고의 홈 경기 휘날레네요.
게임 스코어 84대 83.
이런 경기를 펼칩니다. 양팀 선수들.
아, 마지막에 이 슛을 성공시키나요?
조상현 선수가 또 넘어졌고 그 틈을 놓치지 않는 알바노 선수의 석점. 앞으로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최선의 최고의 마지막 선물을 팬들한테 해줍니다.